안녕하세요. 유리움 한의원 오유리 원장입니다. 유방이 크다고 하면 보통 유선 발달이 좋거나 지방이 많이 분포해서 축소하는 시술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 유방 축소 수술은 유선과 늘어진 피부를 제거하는 방식입니다. 과도하게 확장된 유선과 내부 조직들을 떼어내고 남은 피부를 사이즈에 맞게 봉합하는 방식인데, 수술 후에 흉터가 남고 또 다량의 조직을 한꺼번에 제거하다 보니 울퉁불퉁하거나 모양이 자연스럽지 않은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방 가슴 축소 시술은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유방 축소를 하기 때문에 안전하고 몸에 무리가 가지 않으며 축소 후에 처짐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한방 가슴 축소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내원하셨을 때 가장 먼저 불편하다고 호소하시는 부분은 보통 통증입니다. 유방이 지나치게 커서 목과 어깨에 만성적인 통증을 느끼고 실제로 경추 디스크 탈출증까지 앓고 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목과 어깨에 심한 뻐근함을 느껴서 진통제를 달고 다니거나 두통으로 이어져서 일상생활이 어려운 분들, 이런 분들이 한방 가슴 축소를 많이 고려하십니다. 그리고 목욕탕이나 수영장, 사우나 등에서 따가운 시선을 느끼는 경우도 많으신데요. 일부러 탈의를 하는 공공장소를 꺼리게 돼서 불편함을 느끼고 심하면 대인기피를 겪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여름에는 유방 아래에 피부가 접촉되는 부위에 땀이 차서 습진이나 땀띠를 호소하시기도 하고, 겨울에는 사실 그렇지 않아도 무거운 유방과 함께 무거운 또 겨울옷이 더해져서 목과 어깨 통증이 극심해지다 보니 한방가슴 축소에 대한 관심이 높답니다. 한방가슴 축소 시술은 내 유방 조직에 있는 나의 체지방량을 줄여서 또는 나의 유선의 분포를 조절해서 가슴 축소를 일으키는 원리입니다. 따라서 시술이 끝났다고 원상태로 돌아가지는 않습니다. 체중이 과도하게 증량을 하면 당연히 그 늘어난 체지방의 일부는 가슴 쪽으로도 이동을 하기 때문에 가슴이 커질 수 있어서 체지방량 관리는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이어트를 해서 가슴이 작아진다는 건 유방 주변에 분포하는 체지방량이 감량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다이어트를 해서 유방이 축소하는 비율이 일상생활에 크게 불편함이 없을 정도라면 그런 경우에는 체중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슴 축소 시술을 받는 분들은 체중 관리로 다이어트를 해서 가슴이 작아지는 그 범주 이상으로 유방이 축소되지 않아서 심한 불편감과 컴플렉스를 안고 사는 분들이십니다. 한방 가슴 축소 시술은 인체의 다른 부위보다 유방 쪽에 많은 체지방이 쌓여 있고 유선이 발달한 분들에게 적합한 시술이고요. 똑같은 양의 체중을 감량하더라도 시술을 받지 않을 때보다 유방의 축소 비율이 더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출산을 하게 되면 모유를 만들고 분비하기 위해 유선이 발달하면서 유방이 커지게 되지만 수유가 끝나게 되면 유선은 점점 퇴축되면서 유방이 늘어지고 좀 작아지는 게 일반적인데요. 한방 가슴 축소 시술을 받고자 내원하시는 분들을 보면 종종 출산 후에 유방이 커진 후에 그대로 유지돼서 극심한 통증을 느끼는 분들이 계십니다. 유방을 이렇게 촉진을 해보면 유달리 좀 딱딱하기도 하고요. 이러한 경우에는 유선 발달 정도가 너무 지나쳐서 생기는 현상으로 한방 가슴 축소 시술에 적합한 케이스입니다. 특히 한방 가슴 축소 시에는 유방 조직에 침과 약침 등의 자극이 들어가면서 울체되어 있는 유방 내 조직을 풀어주고 또 가슴 사이즈도 같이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출산 후에 팽창된 유방 때문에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수술을 하시게 되면 둘째 임신에 대해서 걱정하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한방 가슴 축소 시술은 유선을 직접적으로 잘라내거나 손상시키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둘째 모유 수유에도 지장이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유방축소 수술을 하는 경우 머리를 숙이는 것이 원활하지 못해서 일주일 정도 미용실에서 머리를 감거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등의 흉근의 힘이 들어가는 것이 어려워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점이 많습니다. 이에 반해 한방 가슴 축소 시술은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해서 샤워를 하거나 머리를 감는 행동에도 전혀 문제가 없지만 유방조직 주변으로 침자극이 들어가기 때문에 시술 당일날은 극심한 운동이나 과한 음주는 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유리움 한의원 오유리 원장이었습니다. 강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